안녕하십니까. 땡땡 중학교 학생 여러분, 바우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다소 긴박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갑작스럽게 원격 수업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경남교육청은 아이톡톡이라는 원격 수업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 수업으로, 어, 이상 차질 없이 진행이 될 겁니다. 일 교시는 담임시간 원격 수업에 대한 안내가 있을 것이고요. 이 교시부터는 수업이 정상대로 진행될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은, 어, 이, 어, 원격 수업 시스템 에듀위드, 네이버웨일 에듀위드 시스템으로 들어와서 선생님들과, 어, 좋은, 어, 수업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가 방학이었는데요. 어, 한 사 일 정도 원격 수업을, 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 방송은 우리 땡땡 중학교 전체 의견과는, 어, 관계가 없는, 어, 오로지 제가 판단한 개별 생각으로 이렇게 전달을 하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사항은 각 담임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잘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왜 지금 제가 이, 어, 이렇게 방송을 하느냐? 예, 우리 섬진강 시스템은, 어, 여러분도 알다시피 자충우돌 하기는 하지만 실시간으로, 어, 방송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소 부족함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방송을 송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간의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어, 수업은 삼 학년 진로와 직업 수업은 이렇게 가상공간에서도 우리들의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세계, universe, meta universe의 세계, 메타버스의 세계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세부적인 사항은 뒤에 또 이야기하고요. 오늘 중요한 사실은 갑작스럽게 원격 수업으로 진행됨에 따라서 제가 다시 방송에 전면으로 나섰다는 것입니다. 다소 실수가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 적극 협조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라이브 방송 돌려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바이바이.